요즘 왜 이렇게 뭐가 안 풀리지? 잠을 못 자겠네, 진짜.
조급해하지 마세요, 아이노님. 안 풀린다라는 말 속에는 풀린다가 들어있잖아요. 곧 풀리는 차례가 올 거예요.
그래? 이네파, 어제 돌아온 뒤로 위로가 는 것 같다. 여행자한테 배운 거야?
감사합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얼른 쉬러 가보세요. 이 분류 로봇들은 제가 검사하겠습니다.
싫어! 전부 스패너로 머리를 한 대씩 쥐어박아줄 거야! 말썽 피우는 괘씸한 녀석이 누구인지 볼 거라고! 어? 여행자랑 페이몬? 너희구나!
아이노, 이네파, 안녕?
이게 얼마만이더라? 음, 오래된 것 같진 않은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이게 다 어젯밤에 잠을 설쳐서 그래. 아무튼 너희를 보니까 기분이 좀 나아졌어.
보세요. 안 풀린다라는 말 속에 풀린다가 들어있죠?
응?
골칫거리로 기분이 안 좋았지만 꿋꿋이 해결하려고 노력하니까 바로 두 분이 나타나서 기분이 나아졌잖아요. 즉, 안이 지나가고 풀린다의 차례가 온 거죠.
그런가? 은근히 설득력이 있는 것 같기도.
아이노, 기분 안 좋은 일 있었어? 고민거리가 있으면 얼마든지 말해. 우리가 도와줄게.
요즘 누가 자꾸 밤중에 공방 밖에서 싸워대서 뚝딱거리는 소리에 잠을 설치고 있거든. 심지어 어젯밤에는 공방 안까지 들어왔다니까.
공방 이름이랑 잘 어울리는 소리일지도? 으, 아니, 아니지. 대체 누구야? 위험한 놈들 같은데?
평범한 보물 사냥단이니 안심하세요. 우인단의 물건을 훔쳐서 쫓기고 있더군요.
뭐? 보물 사냥단? 우인단의 주머니에까지 손을 대다니 여기 애들은 배짱이 좋네. 아니, 아니지. 어쨌든 밤중에 난동을 부리다니 용서할 수 없어.
이네파가 없을 땐 공방에 숨어서 놈들을 저주하는 게 다였지만 이제는 이네파가 돌아왔다 이 말이야. 응? 본때를 보여주겠어.
제가 이미 어젯밤에 다 청소했습니다. 더는 아무도 방해하지 않을 거예요, 아이노님.
아, 역시 이네파가 최고야.
대단하다, 이네파. 그럼 문제는 다 해결된 건가?
잠을 설치는 문제는 해결됐는데 오늘 아침에 내 채굴 부하가 또 고장나버렸어. 쓰레기 더미에서 쓸만한 물건을 발굴해내는 보물단지 같은 녀석들인데.
어, <laughs> 너희도 대단하구나.
칭찬은 넣어둬. 이 안에 배신자가 하나 숨어있다고.
오늘 아침 분류 로봇이 몇몇 쓸모없는 물건을 주워왔습니다. 비율로 계산해볼 때 어느 한 개체의 기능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어젯밤 그놈들이 망가뜨린 게 분명해. 그렇지 않고서야 내 부하가 이유도 없이 고장날 리가 없잖아.
그럼 그 녀석들한테 물어내라고 하자.
응, 일단은 나쁜 부하를 찾아내서 뭐가 문제인지부터 확인해보고.
어떻게 찾게?
매사운 눈빛으로 관찰하는 거지. 압박감을 느끼면 캥기는 게 있는 녀석은 절로 식은땀이 날 거야.
심리 공세인가? 그치만 얘네도 땀을 흘려?
정 안 되면 하나하나 방으로 끌고 가서 신문해야지. 그러면 불공평하잖아. 나머지 둘은 부지런하고 착한 부하인데 못된 부하랑 똑같이 분해당하면 억울하지 않겠어?
음, 알겠어. 이봐 너희 셋! 들었지? 잘못한 로봇은 다른 친구까지 곤란하게 하지 말고 자수해. 그러면, 어... 어떻게 하지?
정상 참작해줄게.
완전 집중했는데? 뭐 좀 알아챈 거 있어?
오, 오른쪽 저 녀석 말이지? 우리의 심리전이 통했나봐. 저 녀석 좀 잡아줘!
아이노, 이네파! 잡아왔어. 빨리 검사해보자.
외관 일체 정상, 외부 공격으로 고장이 생겼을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설마 진짜로 코어 문제인가? 한번 뜯어봐야겠어.
아, 도망간다!
얼른 쫓아가자!
어, 저건가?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커졌지?
아니요, 저건 이미 폐기된 분류 로봇입니다. 서로 연결될 수 있다니 놀랍네요.
슬슬 궁금해지기 시작했어. 아무래도 단순한 고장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일단 빨리 저 녀석을 붙잡자. 저 녀석을 빨아들여!
어휴, 드디어 잡았네. 어, 이젠 나도 궁금해. 이 부하 대체 어떻게 된 거야?
흥, 무식하긴.
응? 너 말도 할 줄 알아? 아이노, 원래 이런 거야?
말도 안 돼. 채굴 부하에 말하는 기능을 넣긴 했지만 전부 사전 설정한 음성뿐이고 얘네가 이네파 같은 자아를 가지는 건 불가능해. 코어의 수준이 완전히 다르다고.
하지만 소통이 가능해 보이는데? 코어가 업그레이드 된 건가?
왜? 그건 알아서 뭐하게?
우와, 얘 성격 좀 봐. 꼭 우리가 지한테 잡힌 것처럼 구네.
그래서 뭐? 너희들 지금 당장 떠나지 않으면 싹 다 잡아다가 메로피드로.
메로피드? 그게 어디죠?
그게 그러니까 그... 뭐라? 메로피드 뭐였더라? 메로피드 요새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기도. 뭐야? 만나자마자 숙녀의 사생활을 캐묻다니! 실례잖아!
야, 숙녀는 무슨, 넌 쓰레기 분류 로봇이잖아.
숙녀 맞거든!
이상해. 어떻게 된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녀석은 분명 원래 있던 채굴 부하가 아니야. 응, 분해해서 어떻게 된 건지 알아봐야겠어.
내 몸에 함부로 손대지 마! 저지.
나도 여자거든?
여자여도 안 돼!
죄송합니다. 아이노님은 한번 흥미가 생기면 정신이 팔리셔서요. 시간을 주시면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내실 거예요. 여러분도 궁금하시면 내일 이 시간에 공방으로 다시 찾아와 주세요.
진짜 이상하네. 분명히 노드크라이의 평범한 기계 코어를 사용했는데.
아이노, 이네파, 우리 왔어.
여러분, 어서 오세요.
고장의 이유는 밝혀냈는데 오히려 의문이 더 많아졌어.
왜?
고장난 로봇의 코어가 아이노님이 원래 사용했던 코어가 아니라 폰타인 태엽 장치의 코어였거든요.
코어가 바뀌었단 얘기야? 그럼 원래 코어를 다시 찾아와야 하나?
그럴 필요는 없어. 원래 코어도 내가 쓰레기에서 분리해온 평범한 거니까 백 개는 더 잃어버려도 돼. 문제는 지금 이 코어야. 기술력이 너무 높아서 나조차 모르겠는 기능이 잔뜩 탑재되어 있어.
진짜? 그래서 말을 할 수 있게 된 건가? 이네파처럼?
모르겠어. 다만 심각한 폭발을 입은 적이 있는지 대부분의 모듈이 손상되어 있는데 내가 고칠 수 있는 곳이 없어.
아이노도 못하는 게 있구나.
이 코어는 폰타인산이지만 알려지지 않은 기술이 사용됐습니다. 관련 지식 없이 단기간 내에 다루기란 불가능해요.
그렇지만 수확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야. 손상된 데이터에서 의미 있는 기호를 발견했지. 샤라는 글자였어.
샤? 그게 얘 이름인가?
그건 아니겠지만 분명 중요한 의미가 있을 거야. 코어 가장 깊은 곳에서 찾아낸 글자거든. 가장 보호받는 곳에 있어서 지금까지 남아있을 수 있었던 거지.
가장 보호받는 곳?
만약 제 코어가 손상되는 날이 온다면 저도 아이노님에 관한 데이터를 그런 곳에 보관할 겁니다.
테테, 활, 활! 이네파, 네 코어는 망가질 일 없으니까 그런 불길한 소리 하지 마.
단순한 가정일 뿐이에요.
됐거든? 빨리 따라해. 테테, 활, 활!
퇴퇴, 화이화이. 이렇게요?
그래, 그래. 휴. 어쨌든 이 코어 깊은 곳에 아직 의미 있는 데이터가 더 남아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지. 데이터야, 내가 전부 파내줄게. 하나도 빠짐없이.
되게 신기한 코어네. 근데 이런 게 어쩌다가 채굴부하 안에 들어간 거지?
바로 그거야. 그게 바로 제일 큰 의문점이지. 누가 언제 그랬는지는 몰라도 파손된 후에도 여전히 연구 가치가 있는 이 코어를 채굴 부하의 기존 코어랑 바꿔치기 한 거야. 축하해. 가능성이 제일 높은 답을 찾아냈네. 얘가 고장나기 전날 무슨 일이 있었어? 우인단 무리가 보물사냥단을 쫓아 공방에 들어왔었잖아. 이 코어는 보물사냥단이 우인단한테서 훔쳤던 게 아닐까? 급한 마음에 이걸 채굴 부하한테 넣고 채굴 부하의 코어를 넘긴 거지. 어때? 말이 되지 않아? 이네파, 나 똑똑하지?
물론이죠. 이건 아이노님의 추측에 불과하지만 저도 비밀의 집에서 이를 뒷받침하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얼마 전 산드로네의 부대가 스네즈나야로 돌아오는 길에 화물을 도난당했다고 합니다. 도난 품목은 불명이나 범인은 삼 인조 보물 사냥단이었죠. 우두머리는 백발의 후드를 쓴 여성이고 나머지 둘은 분홍머리와 남보라색 머리의 남성이라고 합니다.
뭐?
그게 그 배짱 좋은 녀석들의 정체였나?
최근 들어 활동하기 시작한 무리인데 비밀의 집은 다른 곳에서 도망쳐온 자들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크게 신경 쓸 건 없어. 야오다도 대수롭지 않은 놈들이라고 했으니까.
그러게! 진짜 걔네가 두고 간 거면 분명히 다시 찾으러 올 거 아니야.
뭐라 그래? 하는 거 봐서 괜찮으면 크롬카케를 줄 수도 있어. 하지만 태도가 불량하면 이네파가 배 터질 때까지 도넛을 먹여줄 거야.
걔네가 몰래 와서 코어를 훔쳐가면 어떡해?
응? 그것도 다 예상했지. 그래서 오늘 바로 얘를 숨겨두려고. 이네파, 꼬마 샤샤랑 다른 애들을 불러줘. 짜잔! 폐기된 채굴 부하들 사이에 샤샤를 숨겨둘 거야.
네가 뭔데 마음대로 이름을 지어?
어쨌든 너도 불릴 이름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로, 롬브로?
그 이상한 이름은 뭐야? 그것도 네 데이터 폐허에서 찾은 거야? 전혀 숙녀답지 않은데. 오! 성으로 쓰면 그나마 괜찮겠네. 그럼 정한 거다. 샤샤 롬브로. 불만 없지? 불만이 있어도 어쩔 수 없어. 그러게, 누가 마음대로 남의 집에 들어오래? 앞으론 여기서 열심히 일해.
완전 싫은가 봐.
아니요, 이 개체에는 좋고 싫은 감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코어가 이미 망가졌으니까 이 녀석의 말이나 말투는 데이터 폐허에 남아있는 정보를 단편적으로 모방한 것에 불과해. 만약 샤라는 글자가 나타내는 게 어떤 인물이라면 지금 샤샤는 그 사람의 말투를 흉내내고 있다는 뜻이야.
그렇구나.
자, 이 얘긴 여기까지 하고 하던 일로 돌아가자. 샤샤를 숨기는 거야. 여행자, 네가 한번 해볼래? 엄청 재밌을걸? 잘했어. 너도 엔지니어의 재능이 있구나. 고마워. 덕분에 더 굉장한 채굴 부하가 생겼네. 샤샤, 앞으로 열심히 하는 거다. 월급도 줄게.
누가 그런 거 달래?
성질하고는. 자, 여기 꽃 하나 달아줄게. 착해져야 한다.
아! 이렇게 하니까 훨씬 귀엽네. 참, 여행자 페이몬! 나중에 필요 없는 재료를 주우면 이리로 가져와줘. 나사나 너트 같은 거 말이야. 그러면 그걸로 꽃을 만들거나 제어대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거든. <laughs> 물론 그냥 해달라는 건 아니야. 매일 오고 싶어질 정도로 두둑이 챙겨줄게. 콜? 아싸! 안 풀린다라는 말 속에는 풀린다가 있다는 이네파 말이 맞았어. 참고 견디니까 풀리는 상황이 오네. 너희의 여정도 분명 마찬가지일 거야.
우와! 아이노의 제어대가 또 업그레이드 됐어!
여행자 페이몬, 재료를 또 가져다줘서 고마워. 너희 재료 덕분에 크롬카케 공방의 제어대 업그레이드를 순조롭게 마칠 수 있었어. <laughs> 이제 당분간은 재료를 가져오지 않아도 괜찮아. 그래도 나랑 이네파랑 놀려고 오는 건 언제든지 대환영이야. 샤샤, 요즘 쓰레기 더미에서 유용한 물건을 잘 주워오더라. 지능이 높아졌나?
흥, 처음부터 너보다 만 배는 높았거든.
에휴, 지능보다 버르장머리가 더 빨리 자라네. 너 계속 그러면 그 꽃 떼어버린다. 네가 누군지도 못 알아보게.
안 돼! 이건 그냥 꽃이 아니야!
지난번에 내가 달아준 꽃이잖아.
아무튼 안 돼!
왜?
이건 내 지혜의 꽃이란 말이야!
살려 주세요.
아이노다! <laughs> 여기서 뭐해?
너희구나. 놀고 있었는데 마침 잘 왔어. <laughs> 같이 놀래? 당연히 같이 놀지. 이네파는 나랑 노는 걸 제일 좋아한다고.
응? 근데 이네파는 어디 있어?
저기.
살려 주세요.
이건 이네파가 제일 좋아하는 뚝딱뚝딱 아이노의 비행이야. 이걸 가지고 놀면 시야도 넓어지고 관절도 풀어진대.
사, 살려달라는데?
저건 그냥 재미를 위한 연출이야. 못 믿겠으면 봐봐. 이네파, 집에 가자.
싫어요. 더 할래요.
이네파, 맞춰봐. 지보리랑 물오리의 차이가 뭐게?
지보리는 지보리고 물오리는 물오리입니다.
맞아, 바로 그거야. 그럼 하나 더. 걔네랑 강펀치 오리의 차이는 뭐게?
강펀치 오리는 강펀치 오리입니다.
땡! 지보리랑 물오리는 오리지만 강펀치 오리는 오리가 아니야.
그렇군요. 그럼 기계 인간은 인간인가요?
당연히 아니지.
즉, 저는 인간이 아니군요.
너는 이네파야. 세상에 하나뿐인 이네파. 나 아이노의 이네파. 내가 세상에 하나뿐인 아이노이자 너 이네파의 아이노인 것처럼.
이해했습니다.